성경 잠언서 3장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늘 읽었던 말씀이지만 그 뜻을 한번 새롭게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여기에 나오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게 영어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 영어에는 your own understanding, 네가 생각하고 이해하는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뜻을 의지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영어 성경을 제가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눈에 보이는 대로 그걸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 그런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 지금 저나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오면서 우리 속에 많은 생각과 지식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믿으면 자칫 하나님의 뜻과 거꾸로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런 얘기거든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교육받고 우리가 보고 느낀 대로 가진 생각이 우리의 행동과 삶을 갖다 이렇게 이끌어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걸 신뢰하지 말라는 거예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성경에 다윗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이 다윗이 소년 시절에 이제 블레셋하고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형들이 많이 있었는데 막내였잖아요. 전쟁에 형들이 다 나가고 얘는 어려서 못 나가고 있는데 아버지가 심부름을 시키죠. 형들한테 뭘 갖다 주라고. 그걸 가지고 전장에 가보니까 이스라엘 진영은 조용한데 저쪽 블레셋 진영은 막 엄청난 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보니까 엄청난 거인이 있어가지고 그 막 갑옷 큰 거에다 투구 쓰고 창도 어마어마하게 큰 걸 두고 발바닥으로 땅을 쾅쾅 굴리면서 이스라엘 향해서 막 고래고래 고함을 지른 거예요. 막 천둥소리처럼 엄청난 거인이. 이쪽에 있는 군인들이 사울 왕을 비롯해서 전부 기가 죽은 거예요. 야, 누가 저 엄청난 산 같은 거인을 나와서 상대할 것인가? 이게 완전히 막 그냥 정신적으로 막 그냥 다 죽은 거예요. 다윗이 가서 보니까 이게 말도 안 되거든요. 이거 하나님의 나라의 군대인데. 그래서 자기가 나가서 왕한테 가서 왕이여, 내가 나가겠다고. 내가 나가서 상대하겠다니까. 이 왕이 자기도 못 나가는데, 자기도 덩치가 크고 <laughs> 못 나가는데 조그만 녀석이 와서 나가겠다는 기가 차지만 방법이 없으니까 하도 다윗이 와서 당당하게 얘기하니까, 자신 있게 얘기하니까, 그래, 그러면 한번 가보거라. 이제 가려고 하니까 왕이 불렀어요. 야, 너 그렇게 하다가 큰일 난다. 갑옷 입고 가라. 자기 갑옷을 입히니까 사울 왕은 덩치가 크거든요. 입히니까 맞아요, 맞아요. 칼도 주니까 무겁거든요. 다윗이 그 필요 없다고. 그리고 나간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발상은 뭐였느냐 하면, 이 사울 왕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인들은 어마어마한 산 같은 존재가 큰 창을 들고 큰 갑옷을 입고 나와서 쿵쿵 하면서 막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니까, 야, 저렇게 어마어마한 인간같이 하는 저걸 어떻게 내가 이 조그마한 칼 들고 나와서 상대할 것인가. 이게 이제 그 사람들이 자라오면서 가졌던 사람의 정상적인 생각이었어요. 다윗의 생각은 어땠냐 하면, 다윗은 양을 돌보고 있었잖아요. 양을 돌보니 그게 가장 쉬운 일이었거든요. 물가로 끌고 가고 또 푸른 초장으로 끌고 가고, 그리고는 양들이 어디 잘못되지 않으면 지키는 일이었어요. 근데 가끔씩 사자가 나타났대요. 사자가 나타나면 사자는 다윗보다 훨씬 힘이 세잖아요. 그죠? 빠르고. 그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두 가지 일이었어요. 하나는 사자가 나타나면 기도하는 일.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에 자기가 쓸 수 있는 무기라고는 딱 하나 있었어요. 이 돌물매 돌리는 거. 돌 요만한 돌 주워가지고 말하자면 우리 새총 비슷한 건데 이렇게 돌려가지고 탁 놓으면 돌이 날아가서 저걸 탁 치는 거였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서 저 사자를 퇴치할 그 돌멩이를 들고 물매를 돌리잖아요. 근데 자기가 볼 때는 자기보다 덩치가 크잖아요, 사자가. 그죠? 우람하고 날쌔잖아요. 근데 볼 때는 조그마한 이 양들이나 이런 것보다 더 크니까, 조그마한 짐승들보다 크니까 물매를 돌리면서 항상 생각하는 것은 저거 과녁이 크잖아요. 저거 맞히는 거 어렵지 않겠다. 하나님께 기도까지 했으니까. 그리고 던지면 백발백중 사자에 가서 맞았다고요. 그 사자를 쫓았다고요. 근데 이 이스라엘의 전장에 가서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이 나와서 쿵쿵쿵쿵 울리고 있잖아요. 다윗의 교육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다음에 자기에게 있는 작은 것이지만 사용하면 된다는 생각이 다윗에게 항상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거인을 보고 야, 저건 불가능이다. 근데 다윗의 생각은 딱 보는 순간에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야, 저거보다 훨씬 작은 사자도 내가 백발백중으로 맞췄는데 저 큰 거 저건 내가 물매 던지면 틀림없다. 거기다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래서 골리앗 앞에 나가니까 골리앗이 막 비웃잖아요. 그 다윗이 한 얘기 뭐라고 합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에게 나간다. 하나님께 기도한 데다가 과녁이 보니까 어마어마하잖아요. 크잖아요. 이거는 저거는 빗나갈 염려가 없는 거예요. 막. 그래 나와서 돌리가 탁 던지니까 골리앗의 미간에 맞아서 탁 넘어졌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신약성경에서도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생각은 너희가 보는 것보다는 더 높고 더 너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본다. 그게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에게 생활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 암이라는 질병이 찾아온다. 성경은 두려워 말라 그럽니다. 두려워 말라, 어린 양이여. 우리는 그 앞에서 절망하고 절하는 이런 생각을 가질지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고 보게 되면 그게 결코 두려운 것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를 더 새로운 삶과 더 높은 차원의 삶으로 끌어올리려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성경을 들여다보면 질병에 관하여 많은 많은 말씀이 주어져 있어요. 약속의 말씀이.
약속의 말씀이. 그래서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면 내가 애굽에 내린 질병을 하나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에 질병이 왔을 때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유명한 누굽니까? 그 긍정의 힘이라는 책 여러분들 옛날에 보신 기억이 날 거예요. 그 조엘 오스틴이라는 미국에 있는 어떤 목사가 쓴 책인데 그게 한국에서도 많이 팔렸죠. 근데 조엘 오스틴의 나이가 든 어머니가 암 걸렸어요. 선고를 받았거든요. 얼마 못 산다. 그때 이 여인이 한 일은 자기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일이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질병을 허락하신 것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는 성경 속에서 병과 관련된 병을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성경을 다 찾았어요. 그 종이에 다 적었어요. 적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의사의 치유를 받는 것이 아니고 그걸 들고 다니면서 항상 그걸 이렇게 소리내 읽었어요. 걸을 때도 등산할 때도 앉을 때도 시간만 있으면 그걸 꺼내서 다 읽은 거예요. 계속 읽으니까 그게 어디에 새겨질까요? 마음판에. 오늘 여기 말씀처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그걸 다 새기잖아요. 그게 기도할 때도 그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말씀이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입으로 자꾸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이 있는 말씀들이 우리가 그걸 앞세워서